현재 오정연과 서장훈이 우리 이혼했어요에 참여한다는 소식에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서장훈은 전처인 오정연과 재혼을 생각하고 우리 이혼했어요에 합류하게 된 이유에 대해 털어놨습니다. 서장훈은 이혼 후에도 오정연과 계속 연락을 주고받았다. 점차 나는 내가 아직도 오정연에 대한 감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게다가 우리 엄마는 오정연을 아주 좋아한다. 그래서 어머니는 오정연과 내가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서장훈은 이 이야기를 나눈 후 두 사람의 많은 공감을 얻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서장훈과 오정연이 우리 이혼했어요에 참가 안 해도 두 사람은 반드시 재결합한다고 추측했습니다. 앞서 서장훈과 오정연은 2008년에 KBS의 농구 프로그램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후 서장훈은 오정연에게 늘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둘은 사랑에 빠졌고 둘 다 일이 바쁘다 보니 데이트할 시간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서로를 챙겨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정연과 서장훈은 1년 열애 끝에 2009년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들의 사랑이 끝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3년의 결혼 생활 끝에 두 사람은 성격 차이로 이혼 발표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도 두 사람의 이혼 사유를 의심했습니다. 그때 두 사람의 이혼 사유에 대한 많은 루머가 돌았습니다. 심지어 오정연과 서장훈 어머니 사이의 갈등으로 두 사람이 이혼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 소문은 서장훈과 오정연의 많은 팬들이 오정연과 시어머니의 관계가 매우 좋았다는 많은 증거를 발견했기 때문에 빠르게 일축되었습니다. 또한 서장훈은 자신이 출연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이혼 사유를 재확인했다. 그는 나는 아주 깔끔한 사람이라서 오정연을 많이 힘들게 했다고 털어놨습니다. 현재 서장훈과 오정연은 우리 이혼했어요에 합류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과연 오정연과 서장훈은 우리 이혼했어요를 통해 성격 차이를 극복하고 재결합을 할 수 있을까요?